일요일인 오늘 남부지방을 중심으로 비가 내렸습니다. 지금은 비가 점차 그치고 있는데요. 다만 보시는 것처럼 제주도와 경남 남해안 지방을 중심으로는 비구름대가 집중된 가운데 제주 산간 지역에는 호우주의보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비는 내일 새벽에 점차 그칠 것으로 보입니다. 내일까지 제주와 경남 지방에는 20에서 60mm의 비가 내리겠고요. 그 밖에 전남 남해안에도 최고 40mm, 전남과 경북 일부 지방에도 5에서 20mm 정도의 강수량이 예상됩니다. 이 비는 오늘 밤부터 내일 새벽 사이에 경남 남해안과 제주도를 중심으로 시간당 20mm 이상의 강한 비가 오겠습니다. 내일은 대부분 비가 그치겠고요. 대체로 맑은 날씨를 보이겠습니다. 아침 기온은 서울이 17도, 광주 19도로 대부분 20도를 밑돌겠고요. 한낮에는 서울과 광주 28도로 대부분 어제보다 기온이 오르겠습니다. 내일 중부지방은 우리나라 북서쪽에 위치한 고기압의 영향을 받겠는데요. 남부지방은 남해상을 지나는 저기압의 영향권에서 점차 벗어나겠습니다. 때문에 남부지방은 대체로 흐리겠고 강원 동해안에는 지형적인 영향으로 비가 조금 오겠습니다. 한편 오늘 밤부터 내일 아침까지는 내륙지방에 짙은 안개가 낄 것으로 보입니다. 그동안 내린 비로 인해 대기 중에 수증기가 많은 가운데 밤사이 기온이 내려가기 때문인데요. 교통안전에 각별히 주의하셔야겠습니다. 아침 기온은 서울이 17도, 대구 19도로 대부분 20도를 밑돌겠습니다. 낮 기온은 서울을 비롯해서 전주, 광주, 대구 28도로 오늘보다 오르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남해 동부와 동해 남부 먼바다에서 최고 3m까지 높게 일겠습니다. 또 남해상을 중심으로는 돌풍과 함께 천둥 번개가 치겠고요. 안개가 끼는 곳이 있으니까요. 안전사고에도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기상정보였습니다.